진실은 주머니 속 송곳 같아서 결국 튀어나오게 된다. 지금으로부터 이 년 전 이천이십일 년 칠월, 그날도 지금처럼 폭염에 너무도 힘든 하루였다. 나 열린공감티비 정피디는 그동안 세간에 알려진 김건희와 동거설이 돌았던 양재택 전 검사 모친댁이 있는 팔당댐 근방에 가야 할 것 같은 촉이 발동했다. 너무도 무더운 날이었음에도 나는 당시 강진구, 김두일에게 함께 동행 취재할 것을 요청했다. 그렇게 우리 세 명은 에어컨 고장으로 찜통이 되어버린 나의 차를 몰고 경기도 팔당댐 근처 전원주택에 살고 있는 양재택 전 검사 모친댁을 방문하게 되었다. 그동안 많은 언론이 시도했으나 그 어떤 언론도 성공하지 못했던 양재택 모친과의 인터뷰를 성공했다. 김명신은 윤석열 대통령 부인 김건희의 개명 전 이름이다. 김명신과 양재택 전 검사의 불륜설은 김건희 모친 최은순과 정대택 씨의 소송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었다. 정대택 씨는 억울하게 옥살이를 한 후 김건희와 양재택의 불륜을 확인하고 이것이 최은순과의 사건 조작의 뒷배경으로 작용했음을 주장했다. 최은순은 김건희와 양재택 검사의 불륜을 주장하는 정대택 씨를 명예훼손으로 고소했고 이천십일 년 오월 서울 동부지검에서 대질조사가 이루어진다. 그 과정에서 최은순은 딸과 양 검사의 불륜을 전면 부정하며 라마다 르네상스 조남욱 회장의 소개로 우리 모녀와 양재택 검사 가족들 간에 친하게 지내게 됐다고 진술한다. 하지만 양재택 모친과 인터뷰에 성공한 열린공감티비는 매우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다.
무슨 남성으로 시집을 갔으면 그 남자하고 백년 해로라고서 뜻을 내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시집 갔잖아.
그 김명신인가 뭔가 하는 그 명신이 여기가 여기 같이 있었다 그래서 그러니까 같이 있었다고 하더라고.
명신이가 명신이가 내가 잘 알아, 나 사람을. 어, 그래요. 잘 알아요.
어. 어떻게 같이 있었어?
어?
어떻게 같이 있었어, 거기서? 저 그림도 명신이가 그려준 거라며.
아니, 그 명순이가 저기 저 김명순이가
예.
어, 우리 아들들을 이제 미국으로 보내니까 엄마가 따라가야 되잖아. 우리 며느리가 따라가고 우리 아들 아들이 혼자 이렇게 그러잖아.
예. 그렇지.
그런데 그, 그 새에 이제 무슨 병이 났어. 병이 났는데 이 사람이 여자나 하나인데, 응? 너무나 일부종사를 못하고 너무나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헌술장만 나도는 여자다.
남자가 많았다고요?
그렇지. 내가, 내가 알기도 몇 사람 되는데.
남자가?
그래서 그런 사람 나는 말해주기가 싫더라고.
아이고.
어, 그 중심이 아닌데.
근데 제 친구는 여기 와서 살았다는데 같이 명신이가 명신이 여기 와서 같이 살았다는 며칠.
응? 살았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할, 그러면 우리 저기 보사님 잘했을 거 아니야.
살았어. 나하고 와서 살았어. 어, 살았어.
보사님한테 뭐 어머님 어머님하고 잘했다는데.
엄마라고 하고 살고 딸, 딸이라고 했는데 끝까지 지가 완전하게 끝을 야물해야 되는데, 어.
근데 왜 그러셔? 응. 다른 남자가 많아서?
한마디로 얼른, 얼른 얘기하자면 나를 배신하고 딴 놈하고 시집 갔잖아.
아, 아, 그래서 아,
윤석열이하고 시집 가서 살았잖아.
양재택 전 검사의 모친은 인터뷰에서 우리 아들이 잘못한 것은 벌을 받아야겠지만 대한민국과 국민을 흐리게 만드는 윤석열과 그의 부인 김건희를 이대로 둘 수 없다고 하였다.
그 상태로 시집 갔다 한 이십 일 만에 와가지고서 온갖 바람 다 피우고 온갖 지랄 다 하면서 윤석열이 만나가지고 또 결혼식까지 하고 이렇게 하고 또 지금 이제 또 대통령을 한다고 하고 어떤다고 하는데 지금 그 사람 재, 재산이 자기가 벌어가지고 있어 내가 쓰는 재산이 아니야.
그 어떻게 알아?
다 알아요 나. 어?
김건희는 이천십팔 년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열두 살이나 차이가 나는 윤석열과 이 년 열애 끝에 결혼을 결심하게 됐다면서 나이 차도 있고 오래전부터 그냥 아는 아저씨로 지내다 한 스님이 나서서 연을 맺어줬다며 남편이 가진 돈이 이천만 원밖에 없어서 망설였는데 내가 아니면 이 사람이 결혼하지 못할 것 같았다고 말했다. 김건희의 말대로라면 당시 윤석열에게는 단돈 이천만 원이 전 재산이어야 한다. 과연 그럴까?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는 이천십이 년 삼월 십일일 대검찰청 대강당에서 수많은 하객이 참석한 가운데 결혼했다. 당시 윤석열은 대검찰청 중앙수사부 일과장이었다. 열린공감티비 취재 결과 하객들 중 가장 많은 축의금을 들고 온 사람들은 대부분 대기업 임직원이었다고 한다. 단돈 이천만 원이 전 재산이었던 윤석열. 열린공감티비는 최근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다. 현재 감옥에 갇혀있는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 최은순의 가까운 지인 복수로부터 들은 이야기다.
사위가 해줬다고 김건희 결혼할 때 오천만 원 다이아를 여기를 하고 오면서 장모가 그래서 사위가 해줬다고 해서 사위가 뭐 하는 사람이니까 검사라고 그러더라고. 이게 그때 중수부 부장이었어요. 검사가 돈 많구나 내가 그랬지. 그때 그때는 뭐 그런 생각을 전혀 안 했다니까. 어, 어.
결혼할 때도 오천만 원짜리 다이아를 장모한테 해준다는 얘기야?
어, 어. 어, 어.
어, 최은순이한테요?
최은순과 잘 아는 A씨는 윤석열 대통령이 김건희와 결혼 당시 최은순에게 다이아 반지 오천만 원짜리를 선물했다고 취재진에게 이야기했다. 그런데 최 씨와 매우 친분이 있던 또 다른 가까운 지인에게 크로스 체크를 위한 확인 취재 결과는 그 금액이 달랐다. 그 반지를 선물을 해줬대요, 윤석열이가.
그래, 다이아 반지.
어, 그거 알고 계시네?
어, 일 카라트인가. 그 찜질방에 가서 잊어먹었어.
아, 찜질방을 잊어버렸어요?
응,
그 오천만 원짜리라고 그러던데?
오천만 원? 나는 일억, 일억 소리 들었거든.
오천만 원짜리.
하여튼 저기 뭐야 그분 그분은 최은순 씨 지인인데 막 자랑을 하면서 최은순이가 네가 우리 사위 될 사람이 어?
응.
해준 일 캐럿짜리인데 오천만 원짜리라고 다이아라고 막 자랑을 하더라고.
어,
아, 근데 그거 잊어버렸어요?
잊어버려서 찜질방 가서. 그래갖고 난리 났었어. 근데 못 찾았나 봐.
아, 못 찾았구나. 그러면 그거 사실이네. 그럼 그거 해준 게 맞네.
그럼 해줬지.
음, 음,
그때 결혼한 거, 결혼할 당시인가 결혼하고 나선가 하여튼 해줬어.
음.
이천십이 년도에.
이천십이 년도에?
찜질방에 나랑 계속 같이 다녔었잖아.
네.
근데 그 저기 남양주 그 찜질방 가가지고 잊어먹었다니까.
최은순의 지인 B씨는 연도를 이천십이 년으로 정확히 기억하고 있었다. 그는 윤석열이 최은순에게 일억짜리 다이아 반지를 선물했다고 이야기하며 찜질방에서 분실했다고 말한다. 도대체 수중에 이천만 원이 전 재산인 윤석열이 어떻게 일억씩이나 하는 다이아 반지를 최은순에게 선물할 수 있었을까? 윤석열은 결혼 당시 대검찰청 중앙수사부 일과장이었다. 그는 이천십일 년 부산저축은행 사건을 수사할 당시 대검중수부 담당 주임검사였다. 최근 대장동 게이트 핵심 주범인 김만배는 당시 박영수 전 특별검사를 통해 불법 대출 브로커 조유영에 대한 수사를 윤석열이 무마해줬다는 발언의 녹취가 공개되기도 했다. 윤석열은 조유영을 왜 풀어줬을까? 결국 조유영을 풀어준 대가로 조씨가 불법 대출한 돈이 시드머니가 되어 대장동 게이트가 열렸다. 대장동 사건의 정점에 윤석열이 있었다. 최은순 씨 어디에 있는지 알죠 지금?
동부에 있다며. 지난번에도 아주 그 지난번에도 말만 감옥이지 편하게 있다 왔다더만.
이게, 음, 음,
아니 지가 그러더라고. 아, 피, 피, 그, 저기 자유가 없어서 그러지 뭐 고생을 안 했다고 그러더만.
음. 본인, 본인 입으로?
나와가지고. 응.